자, 바둑 공부방 풍각사활 시간입니다. 또 오늘 또 다섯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십육 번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 부분이 어딘가 좀 약점이 있어 보이죠. 자, 먼저 단수를 한번 쳐보고 젖혀서 끊을 때 이쪽을 한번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쪽으로는 이제 수가 얼마 안 남았지만 뒤에 이렇게 어, 먹여치지 않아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먹여치고 단수를 쳐버리면 여기가 이제 한, 이을 수가 없죠. 한 수밖에 안 남아서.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빠져서 양자충 비슷한 걸 노리려고 해도 여기를 조일 수가 있죠. 여기 먹을 때 여기 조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명을 잘 보시면은 여기가 한 수만 줄여져 있으면 양자충 모양이 되죠. 그래서 첫 수는 여기를 먹여칩니다. 자, 이걸 잇는 것은 이걸 따냈을 때 이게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따라서 이걸 따야 됩니다. 그때 단수를 칠 때, 자, 만약에 잇는다면은 이때 젖히고 끊을 때 내려가면은 여기 못 들어오죠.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꽉 막아버리면 양자충으로 잡혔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 모양의 정답은 여기 단수 칠 때 잇지를 못하고 옆으로 빠지든가 해서, 빠지든가 뭐 어차피 패를 이기면 집으로 이길 테니까 이렇게 놔야겠네요. 이렇게 놔서 여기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구십칠 번입니다. 자, 여기는 어디가 들어옵니까? 첫 수는 여기가 일단 들어오는데요. 그냥 빠져버립니다. 자, 이렇게 나가면은 백은 여기를 갖다 놓으면 되겠네요. 여기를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오면은 맞고요. 이제 단수를 쳐도 이으면 이 모양은 여기 백돌이 있으면 비기죠. 그러면 이제 흑의 실패입니다. 그래서 붙이는 수는 방금 봤다시피 여기서 요것으로 안 되고요. 뭐 어떤 수가 있을까요? 그렇다면 여기를 뭔가 줄여놔야 되는데요. 근데 여기 단수를 치는 것은 그냥 여기 뛰기만 해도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여기가 급한데 놓고, 어, 아, 요거는 좀 다른가요? 이렇게 놓을 때, 아, 여기를 이을 수가 있죠. 놓을 때 끊고 요 단수에는 요걸 따버리면 그만이니까 이 모양도 빅 모양이죠. 그래서 첫 수는 일단 여기를 먹여치는 것이 첫 수입니다. 자, 이렇게 이어준다면 단수 치고요. 자, 여기로 빠져서 잡을 수는 있는데 이게 조임을 당하죠. 이렇게 조임을 당하게 되면은 역시 두 집이 나질 않습니다. 그러면 먹여칠 때 따, 이어서는 안 되고요.
따는 것도 이제 이 모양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는 사는 모양이 안 나오죠. 자, 뭐 이렇게 놓는 거는 여기 한번 가고요. 나갈 때 이번엔 젖히니까 이렇게 잡힙니다. 그래서 먹여칠 때 백은 빠지는 게 최선이고요. 자, 이때 음, 딴 데 두는 것은 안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치중을 가는 것은 여기를, 어, 여기를 그냥 이으면 그만이겠네요. 자, 아까랑 다른 게 여기를 하고 할 때 이런 식으로 좀 이게 좀 여기 비스듬히 있어서 뭐 어딘가 놓을 때 요 단수 치면은 이 조이질 못하죠. 따라서 어딥니까? 여기서 흑은 그냥 따면 됩니다. 따야 되고, 백도 이제 여기가 급소인데요. 여기 한방 급소 가고 나갈 때 젖힙니다. 끊어야 되겠죠? 이렇게 놓으면은, 자, 요 돌은 이제 이 모양이 여기가 끊겨져 있으면 빅이 안 되죠. 그래서 요 부분 패 모양이 나 있는데 이걸 때리면서 이렇게 패가 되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할 때 이거를 빠져야 되는 게 최선이고요. 딸 때 이렇게 살자고 할 때 급소 가고 젖히고 끊을 때 여기를 연결을 해서 요 모양을 빅을 사이에 두고 이제 패를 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팔 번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집을 한번 줄여보면 어떻게 놓느냐. 자, 이렇게 놓는다면 어, 흑이 이렇게 막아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 막으면 젖혀서요. 어, 바로 단수 치면은 여기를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 못 들어가죠. 여기를 만약에 잇는다면은 여기 집을 다 줄여놨기 때문에 여기 이을 수가 있죠. 왜냐면 여기 또 못 들어오죠. 자충이니까. 뭐 그러면 여기 먼저 따야 되는데 그냥 여기 이어버리면 백이 잡혔죠. 어딜 잘못 뒀을까요? 여기 바로 막은 게 좀 너무 자충이고요. 근데 백은 요럴 때 이렇게 놓으면은 이건 살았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집이 났고요. 이게 집이 안 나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뭐 그냥 단수 쳐도 되겠네요. 이을 수가 없죠. 지금 여기가 촉촉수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쪽으로 옥집 만드는 것도 그냥 단수 쳐버리면 역시 여기를 못 잇죠. 그러면 요 꼬부렸을 때 여기에 백돌이 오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저기가 급소겠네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갑니다. 자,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받는 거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받는 건 여기 이미 급소가 와 있기 때문에 그냥 약점만 보강하면 되겠, 아, 아니, 계속 연단수 맞으면 집이 나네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음, 여기서 젖혔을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지금 이렇게 두면 여기 촉촉수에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요들이 잡히면 살게 되죠. 그러니까 만약 저렇게 버틴다면은, 이렇게 버틴다면은 여기 하나 끊어두면 될 것 같습니다. 끊어두고요. 백이 이렇게 받으면 여기 단수 한 방을 두고 이을 때 이을 수밖에 없겠죠. 요렇게 이으면 이게 단수죠. 여기 딸 때, 어휴, 여기 놔야 되네요. 이러면 살게 되죠. 그렇죠. 네, 잠시 전화가 와갖고, 아까 보던 게 이제 이렇게 놨을 때 여기 이 장면이었죠. 이 장면일 때 먼저 끝내는 건 좀 안 됐고요. 그렇죠? 이렇게 끊을 때 요수가 들어갔고 요거 때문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먼저 젖힙니다. 그럼 백은 이제 빨리 단수 치고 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있는 건 안 될 거고요. 있는 건 요것은 안 됐고, 여기서 이제 요렇게 백으로서는, 아, 흑으로서는 목표가 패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를 다 끊어둡니다. 요 이제 백은 최대한 패를 피하는 거니까 여기서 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못 치죠. 그럼 여기를 이렇게 잇는다면은 그땐 여기 이어도 되죠. 좌측돼서 못 들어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뒀을 때 이제 백으로서도 최선은 어디냐 하면은 어, 요러, 여기나 이쪽을 보강하는 건데요. 자, 먼저 요걸 한번 이렇게 한번 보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강을 한다면 이때 여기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를 지켜야겠죠? 끊는 것부터 볼까요? 끊으면은, 아, 이, 끊으면은 여기 단수 한 방 치고요. 요거를 이어야 되겠죠? 그때 요렇게 이어버리면 이게 단수죠. 그러면 따야 되는데 약점 보강하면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딥니까? 여기서 끊지는 못하고요. 이렇게 집을 내는 것도 이거는 어, 요거 따내기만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따내면, 자, 여기, 여기를 요렇게 가는 것은 잊진 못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여기가 패가 되죠. 저 이걸 따게 되면 어, 여기를 딸 수는 없겠죠. 여기를 따면 여기 이어, 아, 이수, 아, <laughs> 잊지를 못하니까 이게 이 모양으로 여기가 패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백이 패를 피할 수는 없네요. 그러면 자, 여기서 요상, 아, 처음부터 볼까요? 여기 놓고 빠졌을 때 일단 일로 들어가야 될 거고요. 여기를 그냥 있는 건 안 되겠죠. 요거는 요렇게 집을 내버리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고요.
요것도 안 되겠죠. 요거는 이제 요렇게 돼 버리니까 여기서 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촉촉수니까. 그리고 여기를 끊어두는 것은 이게 세 점이 되는 순간은 따는 게 선수가 되니까 안 됐죠. 그래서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여기 따는 게 선수가 되면은 잡힙니다. 이게 잡히면 살죠. 그러니까 아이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둔다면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끊었을 때는 요 단수에 의해서 잡혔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둔다면 어, 요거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놔야 되고 이렇게 해서 패가 되네요. 여기를 끊고 여기를 잇고요. 그래서 요 부분, 아유, 이거 선수교환 해야죠. 이거 이 교환을 해 놓고 여기를 이어서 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백이 다른 식으로 둬서 패를 피할 수 있나 보겠습니다. 이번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자, 저렇게 둔 다음 여기를 젖히고요. 단수 칠 때 여기서 여기를 하나 쏙 들어갑니다. 여기 못 들어오죠? 어, 그럼 여기서 패가 될 것이고요. 또 패를 피할 수가 없죠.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저기 패를 피하려고 하는 것은 여기서 흑이 그냥 여기를 어, 이때는 어떻게 둘까요? 여기를 가만히 이으면 되겠네요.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단수를 칠 때 요거를 잇는 수가 있죠. 어, 따게 되면 여기 치중을 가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건 오히려 잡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이었죠? 요 순간에 이렇게 놓더라도 흑이, 흑이 여기를 이으면 안 되겠죠. 여기를 있는, 여기를 따버리면 요 단수에 이걸 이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는 이었을 때 따고 치중 가는 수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뒷단수를 쳐버리니까 이게 잡혀서 다 살아버리죠. 그래서 아까 어느 장면이었죠? 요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가만히 이으면 백은 어쩔 수 없이 패를 해야 됩니다. 역시 여기도 패를 피할 길이 없고요. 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그냥 백은 여기서 패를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어차피 패를 피할 길이 없기 때문에 이 모양으로 이제 패가 됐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여기를 한번 가고요. 어딘가 두더라도 뭐 두수, 두수 정도가 있었죠. 여기를 두는 것은 여기를 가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여기를 이어서 나갈 때 요걸로 하고 이렇게 패가 됐었고요. 또 여기 두고 막을 때는 젖혀서 요 단수 칠 때 어, 여기 흑이 여기 한 점을 쏙, 지금 있는 건 안, 지금 여기를 보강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요 단수가 듣고 이을 때 따고 요거를 교환하고 나면 지금 교환할 때 백이 여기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 상태에서 젖히고 단수를 칠 때 지금 여기를 들어가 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놓으면 백도 이제 여기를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이어버리기 때문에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놓고 놓을 때 이게 선수로 들어서 잡혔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 장면이었죠. 여기 젖혔을 때 이 단수를 쳐서 흑이 들어올 때 이렇게 패를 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이제 세부적인 변화를 보니까 좀 복잡했는데요. 백이 패를 피할 길은 없습니다. 어, 구십구 번입니다. 이거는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이런데 붙이는 거는 지금 여기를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도 이게 다섯 줄이기 때문에 젖혀야 되는데요. 자, 이 모양이 됐을 땐 여기 공배가 좀 여기 두 개 비어있죠. 그래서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두 점이 떨어지는 걸 막을 수가 없죠. 그래서 첫 수는 일단 궁도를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붙여야 됩니다. 백도 이제 걷어 먹고요. 여기까지는 필연이 되겠습니다. 이거 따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단수를 쳐도 패는 됩니다. 자, 이렇게 이때 음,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딸 때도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흑이 따야 되겠죠? 이렇게 따서 패가 되는데, 자, 이 모양은 백의 선패죠. 그래서 흑으로서는 이렇게 패를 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패를 한다면 이 상태에서 요거를 먼저 교환해 둡니다. 자, 여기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이걸 끊는 수 같은 거는 아, 뭐 마찬가지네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놔도 이렇게 끊어도 되는데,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을 수가 없죠. 그럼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따냅니다. 자, 요 모양은 흑의 선패죠. 그래서 아까 모양은 백의 선패였기 때문에 아까 이렇게 두고 이거를, 아, 여기 뭡니까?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단수를 치는 것은 백이 일로 끊고요. 딸 때 여기 단수 치고 따야 되겠죠? 이렇게 선패가 백이 먼저 따는 패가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걸 먼저 교환을 해두면 뭐 여기서 방법이 없겠죠. 여기서 뭐 막든지 있든지 해야 되는데, 막든지 끊든지 해야 되는데, 뭘 두면은 어딘가 두면 여기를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거는 흑의 선패가 되죠. 자, 근데 이왕이면 패를 해도 선패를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이 모양이 정답일 거고요. 혹시 여기서 또 패를 피하기 위해서 백이 수작을 부릴 수가 있을까요? 안 되죠. 예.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없고요. 여기 딴 데 두는 건 이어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패를 피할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막고 막을 때, 아, 이렇게 막으면 여기를 이어버리네요. 그렇죠? 이건 잡혔습니다. 백으로 선택 여지가 없네요. 여기를, 여기, 무조건 여기를 끊어야 되고요. 여기 잡을 때 일로 단수를 쳐서 이렇게 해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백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것은 지금 보시면 거의 외길입니다. 한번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여기 꽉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수상전이 세 수고 여기가 두 수나 다름없기 때문에 수상전이 안 되죠. 귀에서는 사는 모양이 안 나오고, 그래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자, 첫 수도 어디겠습니까? 이런 모양의 급수는 여기가 급수죠. 찝는 게. 자, 여기는 이룰 수가 없죠. 이건 잡히니까. 따라서 백은 무조건 뚫고 내려가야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은 항상 여기 빠지는 수가 수를 줄이는 수고, 또 따라 내려오면 뒤에 막으면 되겠네요. 여기 있지는 못하죠. 따야 됩니다. 그때 이제 콕 집어두고, 여기서 이제 뭐 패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가는 여기를 먹여치는 수에 의해서 뒤가 떨어지죠. 따라서 백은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패감도 바로 하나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 패가 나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여기 찝는 수와 빠지는 수만 찾을 수 있으면 크게 어렵지 않게 패를 낼 수가 있었고요. 뭐 빠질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할 때 딸 수밖에 없고요. 찝었을 때 여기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이 모양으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학원은 백 문제까지 왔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다섯 개씩 꾸준히 올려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